출입구부터 봉쇄를 하고 국민 앞에 군림하면서 민원서를 받지 않겠다는 이 같은 행태가 우리 국민들이 납득할 수가 있겠습니까?
이게 바로 갑질입니다. 이게 바로 갑질.
이게 바로 갑질이고
다른 게 아니고 다른 게 아니라
민원서조차 받지 않겠다는 보건복지부의 이러한 행태 때문에 손일룡 과장과 같은 망언이 나온 겁니다. 정부 관서는 우리 국민들이 내는 세금으로 유지되고 있고 국민을 위해 작동을 해야 합니다. 지금 보십시오, 기자님들. 문 잠궈놨습니다. 대한민국 어느 행정관서에 민원인이 방문하여 민원을 제기하겠다고 하는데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백주 대낮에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까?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발생한 보건복지부의 갑질 행태가 손일룡 과장과 같은 갑질 악덕 공무원을 양산해낸 주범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와 같이 생각하실 거리라 저도 믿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문 여세요. 출입을 막을 어떠한 근거도 없습니다. 보건복지부에 국민이 출입하지 못할 이유가 있습니까?
됐습니다. 문 열 때까지 기다릴 테니까 그런 여세요.
문 열 때까지 저희는 이 자리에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